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넥스트칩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현재 주가 만 사천오백 원이고요. 우리 바닥을 다져준 이후에 이십일선에 안착을 하고 우리 사 일 동안 강하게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우리 매도세가 매수세로 바뀌면서 지금 구름대, 어, 지금 뚫기 직전까지 와 있는데요. 아마 지금 현재 상승 기세라면 우리 그 위의 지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이제 돌파 매매로 조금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제 기준은 요 만 사천구백구십삼 원짜리 이제 구름대를 뚫고 올라오는 자리, 어, 요 자리에서 강하게 우리 거래량까지 동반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어, 그날 또는 그날 종가 이후에 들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럼 아마 만 육천사백팔십칠 원을 뚫고 또 이제 그 위에 있는 고점까지 터치를 한 이후에 우리 역사적 신고가까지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하는 자리입니다. 지금 올라오면서 지금 파동 자체 올라오면서 거래량을 지금 한 번씩 이렇게 터트려 줬어요. 윗꼬리도 달고 한번 올라왔고요. 앞전에 있는 매물을 먹어주더니 그 이후에는 강하게 상승을 만들어냈었던 종목이죠. 지금 보시면 요렇게 파동을 이렇게 위아래로 만드는 것 자체가 지금 어차피 개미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란 말이죠. 지금 돈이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여기 이제 앞에 있는 물량들 또는 이제 아래에서 어느 정도 수익을 얻은 개미들에게 이제 물량을 조금 털어내는 작업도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추세선 우리, 어, 밑에 하단에 저점 이어주시고, 그 다음에 고점 같은 경우 음, 요런 식으로 뭐 이어주시면은 일단 요 파동 안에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 파동 안에서 일단 상승, 어, 현재 자리에서 빠지는 자리보다는, 어, 파동이 올라갈 수 있는 자리지 않을까. 빠지더라도 우리 요 파동을 지지를, 어, 해주면서 올라가면은 우리 제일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우리 지지 라인은 요 구름대가 깨지면서 뚫리는 대충 요 만 삼천사백구십팔 원 자리, 지금 마이너스 오늘 종가 기준으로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 자리로 어 이제 뭐 손절가 짧게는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그냥 강하게 우리 요 이제 파동 이탈하는 그 라인으로 잡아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오 분봉도 마찬가지로 우리 강하게 추세 예쁘게, 어, 차트 아주 예쁘게 그려주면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다. 현재 일단 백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쭉 가고 있고요. 우리 주봉 마찬가지로 지금 오일선, 음, 그 다음에 십일선까지는 지금 안착을 했고 이십일선 밑에서 강하게 지지를 해서 상승을 했다라는 거. 일단 이십일선이 지지를 해준다는 거 자체가 음, 우리 지금 강한 지지 라인이 일단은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걸 판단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또한 이제 상장한 지 그리 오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또 이제 조막손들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적으로 이렇게 모아서 상승을 한번 이끌어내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 지금 요 파동, 어, 요게 일단 제일 수상하다. 요 밑에 올라오면서 요 부분과, 음, 그 다음에 이제 상승 직전 이끌어냈던 요 자리, 그 다음에 현재 요 파동, 어, 요렇게 올리는 요 파동 자체 요 그림들이, 어, 한 번 더 상승을 강하게 이끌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중간에 보시면은 상승했던 퍼센테이지들이 뭐 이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십칠 퍼센트에서 뭐 십오 퍼센트, 뭐 또는 상한가 어느 정도 지금 힘이 있었다라는 거 말이죠. 음, 어느 정도 쉽게 올리고 또 내리고 한다라는 것 자체가, 음, 수익 낼 때는 오히려 더 굉장히 좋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넥스트칩, 어, 우리 손절가 구름대에 깨지는 요 만 삼천사백구십팔 원짜리 목표가는 일단 현재 자리에서 한 이십 퍼센트 목표가로 잡아주시고, 어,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우리 어차피 주식은 실시간으로 일단 대응을 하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꼭 손절가는 잡아주셔야 한다라는 거 보고 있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금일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